오징어 게임 속 줄다리기의 과학적 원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속 노인이 말한 비법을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왜 줄다리기가 힘을 겨루는 경기가 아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줄다리기에서 센 힘으로 잡아당기면 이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 내가 상대방을 센 힘으로 끌면 나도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받게 됩니다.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 끄는 힘과 끌려가는 힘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센 힘으로 끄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끌려가느냐 마느냐는 내가 준 힘과는 무관하고 내가 받는 힘에 의해 결정됩니다. 즉, 상대방이 나를 끄는 힘과 끌려가는 것을 방해하는 마찰력이죠. 그런데 이때 작용하는 정지 마찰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부르는 한계값이 작으면 쉽게 미끄러지게 되고 경기에서 지게 됩니다. 그러면 정지 마찰력의 최대값을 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마찰계수 뮤를 크게 하는 방법입니다. 바닥의 상태가 동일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마찰계수가 큰 신발을 신는 것이 유리합니다. 구두나 단화는 바닥이 매끈해서 마찰계수가 작습니다. 그래서 불리하죠. 운동화처럼 바닥이 굴곡이 져야 마찰계수가 커서 유리하게 됩니다. 축구화처럼 스파이크가 달려있으면 마찰계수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에서는 모두 동일한 운동화를 신고 있죠. 마찰계수를 더 크게 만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최대 정지 마찰력을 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 방법, 수직항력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수직항력은 몸무게가 무거울수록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줄다리기 팀을 구성할 때 몸무게가 무거운 사람으로 팀을 구성하게 되면 최대 정지 마찰력이 커지게 되는 거죠. 물론 신발도 내가 결정할 수 있다고 한다면 마찰계수가 큰 신발을 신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줄다리기는 마찰력에 의해서만 승패가 좌우되는 것은 아닙니다. 돌림힘이라고도 부르는 토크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토크를 결정하는 R은 받침점 역할을 하는 발로부터 힘을 받는 줄까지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이 거리와 힘의 외적에 의해서 토크가 결정되는데요. 외적이라고 하는 건 요 R의 방향과 수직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에 의해서 몸이 이렇게 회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토크에 의해서 몸이 앞으로 고꾸러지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넘어지지 않으려고 조금씩 앞으로 걸어가면서 줄다리기에서는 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찰력은 클수록 유리하지만 토크는 작을수록 유리합니다. 토크가 작아야 몸이 잘 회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토크를 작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전 반지름 R을 작게 만들어야 됩니다. 드라마 속 노인은 줄을 겨드랑이에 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받침점으로부터 힘이 작용하는 지점까지의 거리가 너무 길어지게 돼요. 이 R이 커지게 되면 회전 반지름이 커지면서 토크가 커지죠. 불리해집니다. 따라서 겨드랑이에 끼는 것은 과학적으로 유리한 방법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반지름을 작게 만들려면 줄을 허리나 허벅지 혹은 그 아래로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회전 반지름을 작게 만들어야 되죠. 두 번째는 회전력 F를 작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F를 작게 만들려면 노인의 말대로 몸을 뒤로 더 많이 젖혀야 됩니다. 요것보다 훨씬 더 많이 젖혀서 힘이 이렇게 작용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 R과 수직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회전력이 작아져서 토크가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줄은 아래로 내릴수록 그리고 몸은 뒤로 많이 젖힐수록 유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뭐 줄다리기 대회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실제 선수들이 이 줄다리기 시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줄을 겨드랑이에 끼는 것이 아니라 허리나 그 아래쪽으로 내리고 있고요. 또 몸이 굉장히 많이 기울었죠. 뒤로. 또 이렇게 하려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충분히 멀어야 돼요. 학생들 줄다리기 하라고 그러면 다닥다닥 붙어야 힘이 세질 것처럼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히 거리가 넓어서 뒤로 최대한 많이 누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줄다리기에서 이기려면 마찰력이 커야 되고 토크가 작아야 됩니다. 마찰력이 크려면 마찰계수가 큰 신발을 신는 것이 유리하고요. 몸무게가 무거울수록 유리합니다. 토크가 작아지려면 회전 반지름을 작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러려면 줄을 겨드랑이가 아니라 허리 아래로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회전력을 작게 만들려면 몸을 최대한 뒤로 눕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상 오징어 게임에서 나타나는 이 줄다리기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